영원한 것이에요. 영원한 거. 하나님은 일시적으로 조금 주고 그리고 마는 분이 아닙니다. 어떻게 주세요? 30배, 60배, 100배로 주세요. 100배로. 이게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요, 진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러분 가운데 영적으로 다윗의 열쇠가 여러분의 손에 딱 쥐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나보다 더 큰 일 할 수 있어. 누가 오시기 때문에? 성령이 오시기 때문에. 진리의 영이 오시기 때문에. 아멘. 진리의 영이 너희들을 친히 가리키고 생각나게 하셔서 모든 진리의 길로 행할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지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 진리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한테 신령한 부활의 몸을 입혀주셔서, 아멘, 신령한 일에 참여하게 하시고, 아멘. 이 신령한 일이라는 것은 하늘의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